자, 빠르게 보자. 예제 칠 번을 봐보면 이렇게 평행한 두 개의 선분이 있을 때, 이게 왜 이래? 색깔이 왜 이래? 칠 번을 봐보면 이렇게 평행한 두 개의 선분이 있으면 이렇게 에이비랑 이 B, 이 디씨가 평행한 나와 있지, 그지? 이럴 때 우리가 뭐 할 거냐면 각의 지금 이등분선, 이등분선이 지금 나와 있대. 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이랑 지금 뭐로? 수직하게 만났대. 그럼 당연히 내가 이 에이디와 에이디와 비씨를 연장해보면 요걸 내가 지금 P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럼 당연히 삼각형 피디씨는 뭐가 돼? 이등변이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렇게 말이야. 각의 이등분선이 밑변과 수직으로 만났다. 얘도, 그럼 얘도 지금 수직이 지금 되겠지, 그지? 그럼 에이에스에이, 에이에스에이다. 그러니까 얘랑 지금 얘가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랑 얘는 뭐야? 길이가 지금 같고 얘랑 얘도 뭐야? 길이가 지금 같을 수밖에 없, 없겠지, 그지? 그림 약간 좀 괴산, 괴란하긴 한데 아무튼 이런 꼬라지. 그럼 자, 그럼 이럴 때, 이럴 때 이런 상황에서 야, 얘가 지금 요 디이가 얘가 지금 두 배의 에이이래. 그러니까 얘가 일 대 이래. 밑변은 수직 이등분 한다 그랬지. 얘가 지금 똑같이 이로 나눠 갖는 거야. 이 대 이로 말이야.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뭐야? 일 대 수밖에 없, 없겠어, 그지? 그럼 얘랑 지금 얘 각도 같으니까, 그지? 그럼 당연히 삼각형 피에이비 누구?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당연히 이 녀석이랑 뭐야? 큰 놈이랑 닮았지, 그지? 에이에이 닮음이란 말이야, 그지? 당연히 뭐야? 알지? 이거 여기서 얘랑 얘는 동위각이고 P는 공통이니까, 그지? 적어보자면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 피에이비랑 누구랑 삼각형 피디씨가 닮음이다. 왜? 에이에이 닮음이다. 이런 말이야, 그지? 이때 닮음비는 뭐야? 길이비가 일 대 사다. 길이비가 일 대 사면, 길이비가 일 대 사면 넓이비는 제곱비가 일 대 십육으로 지금 바뀌겠지, 그지? 됐지, 그지? 그럼 얘가 S면 전체가 지금 십육 에스야. 그지? 그럼 이 십육 에스를 지금 이렇게 반반 나눠 가는 거잖아, 그지? 왜 밑변이 이 대 이, 즉 일 대 일이니까. 그럼 요거 팔 에스다, 그지? 이렇게 요만큼도 뭐야? 얘도 팔 에스야, 그지? 팔 에스 팔 에스 나눠 갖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끝난 거 같은데? 팔 에스에서 S를 뺐대. 그럼 여기서 이만큼이 지금 칠 에스가 지금 되겠지, 그지? 그럼 뭐야? 원래 문제는 뭘, 뭐랑 뭘 구하래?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의 비를 구하라 그랬지, 그지? 그럼 답 뭐가 돼? 칠 대 팔이 답이, 답이 되겠다라는 말이야. 잉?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자, 요렇게. 자, 예제 팔 번. 나비 정리지, 그지? 나비 정리. 이건 요런 거야. 자, 요렇게 봐봐. 봐, 요렇게. 이런 거야. 이렇게 원이 지금 있다, 원. 원이 있을 때, 내가 하나의 현을 그어서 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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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왜 이러니? 이렇게 현을 긋고 나서 보니까, 아, 나, 이씨.
이 현을 현을 긋고 나서 보면 현을 긋고 나서 보면 잘 봐봐. 이렇게 현의 지금 중점이 중점 중점이 있고 이렇게 중점을 지나는 두 개 또 새로운 현을 한번 잡아봐. 새로운 현을 쓱 잡았을 쓱 잡았을 때 뭐 하냐면 이 두 개의 점을 싹 이어. 점을 싹 잇고 얘도 싹 잇는다. 그럼 이때 이때 얘랑 얘가 지금 길이 같아질 수밖에 없겠다. 요거 지금 보이라는 말이야. 요거는 상당히 골 때리게 지금 증명을 하는데 문제가 상당히 증명이 상당히 어려워. 봐봐. 얘가 지금 대칭 변환이지, 그지? 봐봐. 일단 우리가 표시를 해보자. 얘가 지금 에이엔이고 얘가 지금 에이엠이야. 요거 두 개가 지금 같음을 한번 보여보래. 그지? 됐니? 제발 두 개의 변의 길이 같으면 보일 때는 요거 이등변 절대 안 죽어도 껴도 안 나오지, 그지? 그럼 내가 뭐 할 거냐면은 두 개의 변을 하나의 선분으로 하고 있는 합동인 삼각형 두 개를 찾아볼 거라는 말이야. 그지? 합동이 합동. 근데 합동이 보이냐? 여기서 이 선분 알, 뭐, 뭐야, 요, 요, 요 두 개의 현이 지금 내가 막 끈 거잖아, 그지? 막 끈 거라서 합동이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합동을 만들어줘야 돼. 그때 가장 많이 써먹는 게 바로 대칭변이야, 대칭변환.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길이가 지금 같도록 지금 쪼개볼 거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슉슉슉슉 봐봐. 어, 이렇게 이 점 A를 지나도록 이렇게 대칭의 선분 한번 싹 그어보고 나면, 자, 점 A를 지나도록 대칭선을 싹 적어보고 나면 됐지, 그지? 내가 이 점 S를 막 이렇게 대칭을 시켜. S 다시라면 적어. S 다시. 됐지, 그지? 됐냐? 이렇게 내가 지금 A랑 S가 한번 이어봤어. 그지? 되니? 일단 먼저 가장 간단한 증명은 뭐냐면, 이렇게 내가 뭐 하고 싶은 거냐면, 이렇게 N과 S 다시 한번 이어보고 싶어. 되니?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바라는 게 뭐냐면, 바라는 게 뭐냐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합동이면 좋을 것 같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니? 합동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당연히 대응한 두 개의 변인 에이엔과 에이엠이 지금 길이가 지금 같아지겠지? 합동의 조건을 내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내가 에이엔과 에이엠 얘랑 지금 얘랑 같은 걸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에스에스에스는 사용할 수가 없게 되겠고, 그지? 잘 봐봐. 대칭이기 때문에 잘 봐봐. 나 지금 얘랑 지금 얘랑 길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겠어. 왜냐면 한 현의 지금 중점이 A잖아, 그지? 현, 그럼 현의 중점을 무조건 원의 중심이, 중심이 지금 지난다라는 말이야. 현의 중점에 수선을 긋고 나면 무조건 원점, 무, 무, 무조건 원의 중심을 지난다. 알겠지, 그지? 원의 중심을 지나기 때문에 봐봐. 이렇게 무조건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할 수밖에 없겠어, 없겠어. 이렇게. 이렇게 말이야, 그지? 됐지, 그지? 그럼 요렇게 당연히 두 개가 합동이 됐기 때문에, 왜 밑변을 지금 수직 이등분 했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얘랑 얘는 뭐야? 이등변이야. 그래서 선분 에이에스 다시랑 선분 에이에스가 같다. 됐지? 됐냐? 그리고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여기서 어 요거랑 요건 당연히 각도가 지금 같겠지? 이등변이니까, 그지? 그럼 당연히 얘랑 얘도 구십 빼기 X, 구십 빼기 X니까 각도가 같을 수밖에 없겠어. 됐지? 됐냐? 그래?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말이야. 지금 얘랑 얘만 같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됐지, 그지? 근데 봐봐. 근데 요렇게 한번 봐보면, 요렇게 한번 쓱 봐보면 이 각 S는 말이야. 어이씨, 뭐야? 이 각 X는 말이야. 각 S는, 각 S는 이 호 알큐의 뭐야? 호 알큐의, 호 알큐에 대한 원주각이야, 원주각. 따라서 얘도 똑같이 원주각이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얘도 지금 X야. 그러니까 X, X, X가 전부 다 같음을 보이래. 어, 그럼 혹시 이런 거 안 보이니? 내가 여기서 말이야. 봐봐. 봐봐. 이렇게 말이야. 만약 이렇게 내가 이런 원을 지금 그릴 수가 있으면 당연히 얘랑 얘는, 얘랑 얘는 뭐야? 공원점이니까 값이 지금 같을 수밖에 없, 각, 각도가 지금 같을 수밖에 없, 없겠지, 그지? 왜? 서로 지금 뭐야? 원주각이기 때문에 그래. 예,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공원점이라고 지금 보이고 싶다라는 말이야, 이렇게. 됐지, 그지? 원주각을 사용해서 말이야. 얘는 아직 몰라. 얘는 내가 지금 증명하고 싶은 녀석이야. 알겠지, 그지? 자, 보자. 그럼 여기서 봐봐. 지금 얘랑 얘는 뭐야? 평행이야. 평행이라고. 평행이니까 말이야. 야, 얘가 지금 동글뱅이면 얘도 지금 동글뱅이야. 됐지, 그지? 됐냐? 그럼 잘 봐봐. 그럼 지금 이제 놀라운 게 지금 벌어져요. 놀라운 게 봐봐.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여기서 요걸 한번 이어보자. 됐지, 그지? 자, 아이디어는 이거야. 우리가 지금 요렇게 이렇게 원이 지금 있으면은 이 호 에이엔에 두 개 같은 원주각, 원주각이다. 요거 지금 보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공원점을 지금 보이고, 보이고 싶다라는 말이지, 그지? 자, 우리가 지금 공원점을 볼 때 말이야. 공원점은 이런 거 상당히 많이 쓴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 얘가 지금 얘랑 같으면 이 네 개의 점들은 공원점이야. 그러니까 같은 원 위에 있는 점들이 된다라는 말이지. 왜 그러냐면, 자, 요걸 내가 어떻게 써먹을 거냐면 잘 봐봐. 요거 이어봐. 이어봐. 그럼 여기서 일단 먼저 가장 큰 원에 있는 이 녀석 말이야. 이 녀석. 이 녀석. 요거 보이냐? 자, 일단 먼저 얘가 지금 동글뱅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가 파란색 선분으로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한번 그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 지금 눈에 보이니? 그래? 그럼 잘 봐봐. 이걸 요렇게 한번 쓱 이어봐. 그럼 당연히 원을 내접하는 사각형 성질에 의해서 얘가 동글뱅이면 얘도 지금 동글뱅이. 요거 지금 눈에 보이지? 됐냐? 됐니? 야, 얘가 지금 동글뱅이라고. 됐어? 그럼 잘 봐봐. 얘가 동글뱅인 건 내가 지금 알고 있지, 그지? 봐봐. 얘도 뭐야? 얘도 지금 사각형 아니냐? 어? 얘랑 얘가 지금 같네? 자, 이렇게 내가 원을 한번 쓱 그려, 원을 한번 쓱 그려보면은, 야, 안 보이냐, 원이. 자, 내가 이렇게 원을 한번 쓱, 원을, 원래 이렇게 쓱 한번 그려보면은, 원을 그렸지. 그럼 보일 것 같은데? 얘랑 얘는 뭐야? 외곽이랑 내대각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이 점 A와 N과 P와 S 다시가 뭐다? 공원점이다. 됐니? 그러니까 각 A가 각 어, P랑 지금 같기 때문에 여기서 뭐야? 점 에이엔피에스 다시, 아이씨, 에이엔피에스 다시가 서로 뭐다? 공원점이야, 공원점. 따라서 각 엠피에이와 각 엔에스 다시 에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 왜? 원주각이잖아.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그럼 봐봐. 그럼 얘가 X가 됐다라는 말이지, 그지? 그럼 얘도 X고 얘도 S니까 자, 에이에스에이 보이니? 에이에스에이로 삼각형 이 녀석과 이 녀석이 합동임을 보였다. 따라서 대응한 두 개의 변이 되는 이 두 개의 주황색 선분들의 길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게 지금 되겠다라는 말이지.